부산 사하구 괴정동과 서구 아미동을 잇는 제2대티터널 건설이 본격 추진됩니다. 지난 2022년 10월 예비타당성 대상 사업으로 선정된 이후 2년 만입니다. 북구가 내년도 예산안을 의회에 제안했습니다. 북구는 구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만들기, 신청사 건립사업 신속 추진을 내년 역점 사업으로 추진합니다. 부산 불꽃축제 카운트다운 직후 10분간 행사가 갑자기 중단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부산 도시철도 승차권 발매기에 심각한 오류를 단독 보도한 이후 행정사무감사에서 이 문제가 거론됐습니다. 힘이 되는 우리 이야기에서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부산 사하구 괴정동과 서구 아미동을 잇는 제2대티터널 건설이 본격 추진됩니다. 지난 2022년 10월 예비타당성 대상 사업으로 선정된 이후 2년 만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1971년 준공된 대티터널, 부산 사하구에서 서구로 넘어가는 통로입니다. 하지만 50년이 지나면서 터널이 노후화되고 왕복 4차선의 좁은 도로 폭은 잦은 교통체증과 사고 위험을 낳고 있습니다. 이런 위험 앞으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제2대티터널 도로 개설 사업이 기획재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2022년 10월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으로 선정된 이후 2년 만입니다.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 이후에 내년도 국비에 용역비, 설계 용역비 19억 원을 올해 말 안으로 제가 국회에서 반영시킬 예정이고요.
제2대티터널은 총 사업비 2,093억 원, 전체 길이 2.23km에 괴정동과 아미동을 잇는 왕복 4차선 터널을 새로 만드는 사업. 부산시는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 선정 당시 괴정사거리에서 충무동 교차로까지 통행 시간이 기존 20분에서 5분으로 단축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기존 괴정로로 해갖고 서대신동 넘어오는 거기가 차가 많이 밀리거든요. 거기를 분산을 시킬 수 있는 거죠. 밑으로 충무로 쪽으로 이렇게.
제2대티터널 예비 타당성 통과로 서부산 지역 교통 혼잡을 해결할 수 있는 단초를 마련한 가운데 제2대티터널 사업은 내년 기본 실시 설계를 시작해 2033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북구 내년도 예산 청사진이 나왔습니다. 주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만들기에 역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또 행정 절차가 마무리된 신청사 건립을 위해선 설계 등에 신속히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지난 11일 열린 북구의회 정례회 1차 본회의에서 오태원 북구청장이 내년도 예산안을 제안했습니다.
건설팀장
내년 북구 예산은 총 6,978억 원, 올해보다 394억 원이 증가한 규모입니다. 가장 역점을 둔 구정 방향은 구민 안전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사람 중심을 안전 생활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덕천교차로 상습 침수지 해소 사업을 내년 완료하고 만덕동 급경사지 안전사각지대를 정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초등학교 입학준비금과 산후조리비 지원금을 신설하는 한편 지난달 행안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한 북구청 신청사 건립 사업에 대해 내년 한 해 기본계획 수립과 본설계를 신속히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본회의에선 5분 자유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김태식 의원은 구포 3동이 지난 30여 년간 인구 절반가량이 감소했지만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공터로 남아있는 마을 입구 부지에 주민 편의시설 설치를 요구했습니다.
우리 북구가 적극 매입하여 구포 3동의 숙원사업인 주차장 설치와 연계한 복합교육문화센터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둘째, 예산상의 문제나 소유주와의 매수 협의가 어려운 경우에는 유무상 임대를 통한 임대형 공영주차장을 조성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어 임성배 의원은 덕천 만덕 지역 체육센터 건립 요구가 수년째 계속되고 있지만 진척이 없다며 빠른 사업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노후된 지역에 타당성 조사 용역 최종 보고에서 최종 후보지 세 곳을 선정한 이후 1년이 다 되어 가는데도 불구하고 부지 선정조차 마무리되지 않은 채 더 이상 진척이 없는 상황입니다.
또 정기수 의원은 화명동에 조성된 맨발 산책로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있다며 관련 부서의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주민여러분의 성원과 주말에는 관리 인원이 상주하지 않아 주민들이 불편함을 호소하기도 하였습니다. 세족시설을 구간마다 충분히 설치하여 화장실 상주관리 인력을 배치를 고려해 주시고.
한편 다음 달 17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회기 동안 북구의회는 행정사무감사를 비롯해 내년도 예산안 심사와 의결 등을 진행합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올해 부산 불꽃축제에 부산시 추산 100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렸는데요. 하지만 불꽃축제 카운트다운 직후 10분간 행사가 갑자기 중단되면서 걱정도 많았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었을까요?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19회 부산 불꽃축제가 카운트다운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화려했던 광안대교 조명이 서서히 꺼지면서 바다 위는 암흑으로 변했고 10분간 쇼가 지연됐습니다. 확인 결과 카운트다운 직후 돌발 상황으로 광안대교 경관 조명이 모두 꺼졌던 것입니다.
학생들이 여기 침입을 해가지고 케이블선이 있는데 그 케이블선을 발에 걸려가지고 넘어지면서 훼손이 돼가지고 접촉이 제대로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광안대교에 조명 있다 아닙니까? 네. 경관개선 사업했던 그 조명들이 제대로 이렇게 운영이 안 되니까 그 경관 조명은 활용하지 못하고 그냥 일반 조명만 킨 상태로 저희들이 쇼를 진행한 겁니다.
결국 광안대교 경관 조명은 복구하지 못했고 당초 계획과 달리 광안대교 조명이 꺼진 채로 1시간여 불꽃쇼는 그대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밤의 불꽃은 여기 모이신 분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불꽃이고 글로벌 허브 도시 부산의 미래를 밝히는 불꽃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축포입니다.
다행히 형형색색 불꽃이 연이어 하늘 위로 치솟자 이내 관람객들의 감탄사는 이어졌습니다. 해외 초청 불꽃에 이어 찬란한 불꽃의 향연이 밤바다를 수놓았습니다. 또 국내 최장 길이의 나이아가라 불꽃과 낙하산처럼 떨어지는 낙하산 불꽃 등 25인치 대형 불꽃이 멋지게 터지자 백사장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부산시는 올해 불꽃축제에 광안리 해수욕장 일대와 해운대구, 남구 등 103만여 명의 인파가 몰렸다고 집계했습니다. 많은 인파가 몰렸지만 별다른 인명사고 없이 불꽃축제는 마무리됐습니다. 다만 광안대교 경관조명 연출에 공을 들였던 터라 올해 불꽃축제에서 볼 수 없었던 것은 옥의 티로 남았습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저희 BTV는 지난 6월 부산의 도시철도 승차권 발매기에 심각한 오류를 발견하고 단독으로 보도해드렸는데요. 당시 많은 시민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인 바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그 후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힘이 되는 우리 이야기 김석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기자가 운전면허증을 올려놓자 우대권이 발급됩니다.
40대인 기자의 운전면허증을 올리자 우대권이 발급됩니다. 20대도 마찬가지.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라 연속해서 발급됩니다.
숫자 오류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대권이 연속 발매되는 현상도 같은 오류라는 겁니다.
지난해 교체한 도시철도 승차권 발매기가 신분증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한 겁니다. 이 보도를 접한 누리꾼들은 저걸 왜 몰랐을까? 찾아낸 기자도 대단하다는 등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 마스 시스템도 지금 돼 있다는 얘기시죠?
그로부터 4개월여 뒤인 지난 6일 부산교통공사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 이 문제가 다시 제기됐습니다.
이게 그 위원님 지적하신 대로 저희들이 한번 더 꼼꼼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무려 161억 원을 투입해서 구축한 이런 시스템, 승차권 자동화 시스템이 개시한 지 불과 2년도 안 돼서 이런 기본적인 문제가 발생한 거는 교통공사에서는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인 물품 검수조차 제대로 되지 않고 언론 보도가 없었다면 공사 측에서도 지금 이런 하자에 대해서 파악하지 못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장님?
예, 지난 그 7월인가요, 8월인가 그 하반기 업무 보고 때도 그때 그 지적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상반기인지 하반기인지 제가 기억이 좀 어렴풋합니다만은 그 지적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들도 알고 이미 하자 보수 기간 내에 있어서 전체 에러 부분을 일일이 다 확인을 다 하고 다 잡았습니다.
공사는 또 매일 역무원들이 발권기를 점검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발권 시스템의 전반적인 문제점도 지적됐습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매력적인 그런 교통수단일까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모바일 승차권 앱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충전 방식 등도 불편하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모바일 승차권 이용률이 0.2%에 그치는 것 아니냐고 꼬집었습니다. 공사는 내년에 시스템 개선 사업이 예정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케이블 방송사가 지역의 문제점들을 지적해 주셔서 부산시의회에서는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런 부분들을 즉각적으로 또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자료를 전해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역사회 케이블 방송사의 그런 적극적인 활동을 기대하면서 부산시의회도 더욱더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막대한 시민 혈세로 만들어진 시설물이 오히려 시민의 불편을 조장하며 허투루 쓰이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 더 돌아봐야겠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이 김건희 여사의 국정농단 진상규명 특검법 통과를 촉구하는 1,000만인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부산시당 지역위원회도 18개 주요 지점에 천막 당사를 설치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민주당 부산시당이 김건희 여사 국정농단 특검법 통과 촉구 1,000만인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부산시당 18개 지역위원회는 주요 지점별로 천막 당사도 설치했습니다. 이들은 김 여사의 공천과 국정 개입, 국정농단 의혹에 대해 특검을 통해 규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대선 경선 때 맹태균 씨가 공짜로 여론조사를 해주고 그 대가로 자신이 미는 김영선 전 의원을 창원에 공천한 그 내용과 과정들이 속속들이 다 밝혀지고 있는데도 그것이 공천 개입이 아니고 대가성 공천 개입이 아니고 그거 무엇입니까? 그것은 정치자금법 위반, 뇌물죄 모두 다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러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각종 당무 개입, 국정 개입, 국정농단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저희는 특검을 통해서 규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번 서명운동은 전국적으로 1,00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도 동시에 전개합니다.
정확하게 밝혀야지 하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한결같았습니다. 저희들 겸허하면서도 단호하게 특검법을 수용할 수 있는 대사회적인 환경을 이곳 부산에서 18개 우리 지역위원회 위원장님들 그리고 시민들, 당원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김건희 특검법 수용하십시오.
민주당은 서명운동이 종료되면 전국 17개 시도당에서 진행된 현장 서명운동 결과를 취합해 대국민 보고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
부산시는 오는 27일까지 일부 아파트를 제외한 부산 내 모든 거처와 가구를 대상으로 2024 가구주택 기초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항목은 주소, 거처 종류 등 건물 단위 항목 8개와 주거시설 수 및 형태, 농림허가, 오피스텔 거주 여부 등 가구 단위 항목 6개 등 모두 14개 항목입니다. 특히 올해는 옥탑과 반지하 현황을 전수조사해 취약계층 주거지원 정책 수립을 위한 기초자료 제공과 주택부문 행정자료 기반 등록 총조사의 품질 개선에 쓰일 예정입니다. 엑스포를 유치했다면 개최지였을 북항 일대. 실패 이후 북항 재개발 사업은 추진 동력을 잃은 모습이죠. 부산시가 주도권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상공회의소에 이어 부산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부산형 복합리조트 유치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항 재개발 1단계 사업 부지입니다. 부지 조성과 주요 기반시설 공사가 마무리됐지만 매각 대상 부지 31만 제곱미터 중 랜드마크 부지를 포함한 18만 제곱미터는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매각된 땅에는 생활 숙박시설과 주거용 오피스텔 등 주거시설이 대거 들어설 예정입니다. 난개발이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현재까지 초라한 사업 성적표를 보여주고 있는 북항 재개발 사업은 엑스포 유치 실패 이후 추진 동력을 잃은 모습입니다. 8일 부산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선 북항 재개발 사업에 뒷짐지고 있는 부산시 행정에 대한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일자리가 없어 청년들이 부산을 떠나고 있는데 부산의 미래 먹거리가 될 북항 재개발 사업의 개발 주도권을 해수부와 부산항만공사에 넘긴 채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냐는 겁니다.
부산시에서 우리가 이게 지금 이제 주도적으로 좀 이끌고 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전혀 내가 볼 때는 잘 못했다 이렇게 봐지고.
저희가 앞으로 사업 계획대로 건축 계획이 안 나오는 부분을 저희가 제대로 좀 살펴서 앞으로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사업 목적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저희 부산시 책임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올해 초 부산 상공회의소에서 북항에 카지노를 갖춘 복합 리조트를 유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온 상황. 이날 부산시의회 행감에서도 북항의 복합 리조트 유치를 심도 있게 고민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더 늦기 전에 북항을 활성화할 유무형 콘텐츠를 개발해야 한다는 겁니다.
5조 한 8천억 정도 되는 걸로 이래 나와 있습니다. 5조 8천억.
예, 예. 예,
부가가치 유발은 1조 8천억입니다.
예. 예.
상당한 금액이죠, 그죠?
예.
우리 부산은 이 관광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개발로 가야 된다, 결국.
그런 부분이 부산에 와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걸로 그래 봐지고요. 그래서 현재 이 랜드마크 부지에서도 지금 현재 관심 가지는 업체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런 부분 감안해서 저희가 한번 같이 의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임기가 만료돼 사장 공모가 진행된 부산항만공사 사장 선임이 불발되면서 북항 재개발 사업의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개장 후 1년이 흐른 친수공원은 즐길 만한 콘텐츠가 없는 실정이고 북항 마리나는 대형 수영장만 운영될 뿐 상업시설의 주인은 나타나지 않아 반쪽짜리 항만시설로 전락했습니다. 오픈형 카지노와 공연장, 워터파크, 컨벤션센터, 특급 호텔 등 관광 인프라를 갖춘 부산형 복합 리조트 유치로 북항 재개발 사업에 활력을 불어넣어야 한다는 지역 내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
아이를 갖지 못해 걱정하고 있는 난임 부부들에겐 한 번에 수백만 원이 드는 시술 비용도 만만찮은 부담인데요. 정부가 난임 시술에 드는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지원 횟수를 확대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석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지난해 부산의 출생아 수는 12,860여 명입니다. 그런데 이 중 약 14%인 1,740여 명은 난임 시술로 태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난임 시술은 인공수정이나 체외수정을 통해 아이를 갖는 겁니다. 부산의 난임시술 출생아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출생아는 15,058명으로 이 중 약 7.9%인 1,190명이 난임시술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이듬해엔 8.7%, 그 다음 해엔 10.7%로 늘었습니다. 해마다 출생아 수는 줄어드는데 난임 시술로 태어나는 아이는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난임 부부의 출산 부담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정부는 이달부터 난임 시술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기존에는 난임 부부당 시술비 지원 횟수가 25회였는데 이젠 출산당 25회로 바뀌었습니다. 또 지원금 한도도 나이를 구분하지 않고 최대 110만 원으로 통일했습니다.
올해 11월부터 보건복지부 지침이 개정됨에 따라 난임시술 과정에서 공난포, 미성숙 난자 등 본인 의사와 무관하게 시술에 실패하거나 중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경우에도 난임시술 중에 부담했던 시술비를 횟수 제한 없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45세 이상 여성이 난임 시술을 받을 경우 의료보험의 본인 부담률도 50%에서 30%로 낮췄습니다. 한편 지난 5년간 부산의 난임 시술 지원으로 임신에 성공한 비율을 보면 인공수정의 경우 17%, 체외수정은 28%로 나타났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워케이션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일과 휴가의 합성어로 원하는 곳에서 휴식을 하며 일도 하는 새로운 근무 방식을 말하는데요. 부산 서구에도 워케이션 센터가 문을 열어 생활인구 유입을 노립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부산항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풍경, 카페처럼 꾸며놓은 사무실, 업무를 보면서 탁 트인 바다 전경을 만끽할 수 있는 부산형 워케이션 거점 센터입니다.
공간도 너무 좋고 여기를 되게 구성을 잘 해놔서 일하는 효율도 좋고 또 저희가 리프레시할 수 있는 것도 좋으니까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일과 휴가의 합성어인 워케이션은 일하는 장소를 휴가지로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중시하는 젊은 직장인들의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광도 하면서 이제 관광을 하기 위해서 일에도 더 집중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부산은 바다라는 관광자원에 볼거리, 먹거리 등 다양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는 평가. 거점센터는 지역 호텔, 관광지와 연계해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하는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이 너무 좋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위성센터도 이제 부산 어디에서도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취지하에서 업무 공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가운데 부산 서구에도 워케이션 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송도해수욕장 인근에 문을 연 워케이션 센터는 사무공간과 휴식 공간을 마련, 생활 인구 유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구 워케이션 개소는 인구를 유입시키면서 또 우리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있다고 봅니다.
이 바다를 품은 워케이션 센터가 체류형 관광을 키우고 타 지역 관광객을 끌어들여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 마칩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BTV.